에이수스 TUF 게이밍 A 십사 이천이십사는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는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최신 에이엠디 리젠 상표 칠팔팔사오에이치에스와 엔비디아 등록 상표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이 탑재되어 최신 게임을 부드럽게 구동하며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과 G-Sync 지원으로 화면 찢어짐 없이 매끄러운 플레이가 가능하고 실감나는 사운드로 몰입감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최대 열 시간의 배터리 수명과 일 점 사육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과 가벼운 무게에 놀랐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